해방된 조국에 있어서 오늘의 청년운동이 가진 성격과 그 방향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대해서 나는 간단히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어느 나라 역사에서든지 청년운동이란 하나의 애국운동인 것을 봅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애국운동 단체들의 앞을 서는 선구적 역할을 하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청년운동도 그러합니다. 더욱이 애국운동적 성격을 보다 더 뚜렷이 띠고 있는 곳에 이 나라 청년운동의 특색이 있기도 합니다. 해방 직후 건국 초기에 있어서는 나라를 처음